힘 빼봐. 힘 좀 빼. 여기. 어구. 다시. 다시. 힘 빼고, 자, 가볼게요. 왔잖아, 이렇게 그냥. 자, 요땐 그냥 이렇게 가볍게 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 상태에서 그냥 쭉 엎드려. 됐지? 근데 여기서 일어나고 싶어. 그럴 때 한번 쭉 밀어내면서 난 일어나. 어, 다 봐봐. 엎드림과 밈을 같이 하면서 여기 이렇게 쫙 내 손을 쭉 밀었을 때 요 끝 지점 나오죠. 음. 거기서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가고 있잖아. 그때 나는 일어나. 그 지점까지 쭉 밀어준 다음에 나는 일어나.
이쪽이 더 나은 것 같아.
어, 쭉 밀어준 다음에 나는 일어나. 근데 밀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팔에 힘을 주잖아? 밀지를 못해. 음. 무슨 얘기냐면 봐봐요.
근데 여기 끝쪽이 아무래도 바깥으로 약간 빠진 느낌이 강하긴 한데
내가 민다는 건 힘이 없이 이렇게 미는 거잖아. 그렇잖아. 이렇게 밀어야지 잘 밀어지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힘을 주고 있어.
또
밀려? 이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여기 힘을 잔뜩 주고 밀고 밀려고 하면 부딪히잖아. 여기서 내 힘을 준다는 건 땡기는 힘이거든. 미는 건 땡기는 힘과 반대되는 힘이잖아. 근데 여기서 힘을 주고 있으니 밀지가 않잖아. 밀리지가 않는 거야. 여기서 부딪히고 있는 거지. 그래서 힘을 빼라고 자꾸 얘기하는 건데, 밀려면 이렇게 이렇게 밀어야지 잘 들어가지. 맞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봐봐요. 내 팔 봐봐. 여기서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쭉 밀어주는데 그냥 이렇게 툭 봐.
팔에 힘이 꽉 이러고 있지 않잖아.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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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툭, 툭 여기를 봐야지.
힘이 들어가는 건 느끼시는 정도의 팔에 힘이 버티는 거고.
여기를. 당기는 힘은 안쪽에서 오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툭, 툭, 그지?
근데 이거 버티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걸. 자, 스스로.
하고
자, 이미 여기까지 힘을 잔뜩 주고 있어.
음.
이렇게. 그리고 밀라고는 해. 부딪히지, 여기서.
가운데가 아니라
여기서 부딪히고 있는 거야, 힘이.
들어간다 치면은
이해가 돼? 그게 아니라 내 힘에 툭 놓고 그냥, 아, 그러니까 엎드린다며.
이렇게
야, 여기서 이렇게 툭 엎드리는 거야. 이렇게 이 상태야. 그냥 엎드리는 거야. 이 상태.
이렇게 들어가면
그죠? 자, 여기서 밀래. 아, 밀고 일어나래.
이렇게 들어갔어.
밀고 일어나. 밀고 일어나. 느낌?
들어갔으면
밀어주면서 툭 끝점 일어나. 끝점 일어나. 끝점에서 반동.
이건 안 쓰고
끝점에서 반동. 끝점에서 반동. 끝점에서 반동.
그냥 여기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끝에 갔다가
어? 되게 쉽지 않아? 뭔가 되게 쉽지 않아요?
누가 불렀어?
어? 어려워?
불러버려요.
어려워요?
쉬울 것 같은데 어려우니까 이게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우면 괜찮은데.
어, 그쵸. 어. 딱 봤을 땐 되게 쉬운데.
아, 굉장히 쉬운데 이렇게 걸린 게 몸에 힘을 안 주려는데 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응. 그게 사람 몸에 닿았을 때 본능이야. 어, 사람 몸에 닿았을 때 힘이 들어가.
몸에 힘을 안 주려는데.
자, 다시 해볼게. 그러면 여기서 봐봐. 와서 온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에서 힘 빼고 이, 그렇지, 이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엎드리래매. 끝점에서 일어나래매. 그냥 여기서 끝점 밀고 일어나래매. 여기서 끝점까지 쭉 밀어주면서 일어나래매.
끝까지 밀어주면서.
응. 팔을 밀어주는 게 핵심이야. 여기서 와서 쭉 밀어주는 게 핵심이고 그걸 그 힘을 이용해서 나는 일어나는 거라고. 이렇게 그 힘을 이용해서 일어나는 거란 말이야. 여기서 그 힘을 이용해서 일어나는 거라고. 힘을 이용해서 일어나. 힘을 이용해서 일어나. 힘을 이용해서 일어나. 이거란 말이야. 잘하네. 느낌 괜찮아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죠? 예? 받는 분? 아까보다 나아졌어? 예.
어.